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. 서울시 서초구의 최대 하락폭을 기록한 15곳 아파트입니다. 최근 실거래 가격과 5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신반포자이 35평형입니다. 607세대로 용적률은 298%이며 건폐율 19%, 최고층 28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7월 27일입니다. 최고가 35억 5천만 원에서 2월 11일 7억 원 떨어진 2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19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22억 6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5억 2천만 원 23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클래식 28평형입니다. 990세대로 용적률은 296%이며 건폐율 16%, 최고층 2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6년 6월 7일입니다. 최고가 24억 2,500만 원에서 2월 22일 5억 9천만 원 떨어진 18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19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14억 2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4억 1,500만 원 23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서초 삼성래미안 33평형입니다. 299세대로 용적률은 295%이며 건폐율 24%, 최고층 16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5월 21일입니다. 최고가 21억 원에서 4월 8일 5억 원 떨어진 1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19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13억 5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천만 원 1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현대 31평형입니다. 412세대로 용적률은 196%이며 건폐율 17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9년 12월 18일입니다. 최고가 20억 5천만 원에서 4월 1일 5억 원 떨어진 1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10억 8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4억 7천만 원 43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서초구 우면동에 위치한 서초힐스 35평형입니다. 1082세대로 용적률은 208%이며 건폐율 17%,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2월 3일입니다. 최고가 17억 4천만 원에서 4월 3일 4억 4천만 원 떨어진 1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9억 5,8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3억 4,200만 원 36% 상승하였습니다.
하락률 12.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신동아 1차 28평형입니다. 893세대로 최고층 13층에 사용 승인일은 1978년 12월 15일입니다. 최고가 24억 5천만 원에서 4월 15일 6억 1,500만 원 떨어진 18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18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13억 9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4억 4천만 원 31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한강 31평형입니다. 450세대로 용적률은 240%이며 건폐율 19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9년 6월 17일입니다. 최고가 25억 원에서 4월 10일 6억 5천만 원 떨어진 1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14억 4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4억 1천만 원 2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서초구 내곡동에 위치한 서초포레스타 2단지 37평형입니다. 1077세대로 용적률은 225%이며 건폐율 22%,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5년 6월 18일입니다. 최고가 17억 5천만 원에서 1월 7일 5억 원 떨어진 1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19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10억 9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5,500만 원 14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방배 1차 현대홈타운 26평형입니다. 644세대로 용적률은 272%이며 건폐율 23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11월 9일입니다. 최고가 18억 원에서 3월 27일 5억 3천만 원 떨어진 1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10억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7천만 원 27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신반포 16차 27평형입니다. 396세대로 최고층 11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3년 1월 7일입니다. 최고가 26억 5천만 원에서 2월 27일 7억 7천만 원 떨어진 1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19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16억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8천만 원 17% 상승하였습니다.
하락률 5위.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현대동궁 25평형입니다. 224세대로 용적률은 195%이며 건폐율 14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1년 7월 20일입니다. 최고가 18억 2,500만 원에서 3월 6일 5억 2,500만 원 떨어진 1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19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10억 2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8천만 원 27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반포서밋 24평형입니다. 764세대로 용적률은 293%이며 건폐율 19%, 최고층 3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9월 21일입니다. 최고가 26억 5천만 원에서 4월 19일 8억 1천만 원 떨어진 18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서초구 우면동에 위치한 서초네이처 1 3단지 34평형입니다. 1251세대로 용적률은 197%이며 건폐율 22%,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3년 1월 18일입니다. 최고가 17억 7천만 원에서 3월 15일 5억 4천만 원 떨어진 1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서초구 우면동에 위치한 코오롱 22평형입니다. 300세대로 용적률은 122%이며 건폐율 21%, 최고층 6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4년 10월 10일입니다. 최고가 13억 8천만 원에서 4월 21일 5억 원 떨어진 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8천만 원 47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잠원한신 28평형입니다. 540세대로 용적률은 237%이며 건폐율 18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2년 7월 16일입니다. 최고가 28억 원에서 3월 31일 13억 원 떨어진 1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6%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